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한 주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겨울이 요 며칠 따뜻했는데 이번 주부터 추워진다고 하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아롱이입니다. 견주께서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저에게 주신 질문이 이렇습니다. 누나 꿈에 아롱이가 네, 자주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환생을 한 것이 아닐까라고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아롱이가 자꾸 네, 한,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생한 건가, 환생을 했다면 누나의 아기로 왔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전해달라고 요청하신 것은요, 항상 보고 싶고 그립고 함께한 시간 영원히 기억할 거, 영원히 기억할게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네, 아프지 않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는데요. 음, 네, 그 점도 한번 살펴는 보았습니다. 아롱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누나가 집으로 들어가는, 막 문을 열고 들어가는 장면인 것 같아요. 문 앞에 마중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아롱이는 뭐랄까 막 격하게 막 그렇게 달려들지 않아요. 그래서 음, 아기 때나 뭐 한두 살 어렸을 때 그런 상태, 그때가 아니고요. 좀 더 나이를 좀 더 먹은 상태 같아요. 네. 어, 분명히 아이는 열심히 반가워하는데요. 다른 아이들처럼 막 몸을 세워서 네, 이렇게 격하게 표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왼쪽 어깨가 아마 신경이 쓰이거든요. 뭔가 몸이 불편한 상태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지금 느낀 건 왼쪽 어깨 정도만 느껴지고 있어요. 특별히 부르지 않아도요, 이 아롱이는 누나의 옆에 있습니다. 네, 달리 말하면 누나가 있는 곳엔 그냥 아롱이가 옆에 있어요. 음, 느껴지는 다른 것들은요, 동물 친구와, 동물 친구들하고는 나쁘지 않아요. 네, 그냥 그냥. 그런데 사람은요, 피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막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요. 관심은 일단은 별로 없어 해요. 피하지는 않, 않아요. 음. 네, 계속해서 아롱이를 찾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따라가고 있어요. 세 아이 정도가 뭉쳐다녀요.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쫓고 있어요. 장난치듯이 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는, 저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아이들의 웃음소리, 즐거워하는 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웃으면서 무언가 쫓아가는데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뭘 보고 있는 걸까라고 잠깐 지켜봤습니다. 희미하게 무언가가 보이긴 해요. 치맛자락 같은 모습, 네, 그리고 투명한 얇은 뭐 이런 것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는 다시 사라져요. 아이들과 아이들은 그것들을 쫓는 것 같고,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고 있는 모습인 것은 알겠는데, 네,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는 거죠. 왜냐하면 영체들은 그렇게 사라져 보이지 않거든요. 일반적인 영체는요, 보이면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굳이 사라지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그냥 고귀한 영체들은요, 어, 보통은 네, 전체 모습이 잘 안 보이거나 굉장히 크거나 어, 신체 일부분 정도 이렇게 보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뭔지 모르겠는 거죠. 그러나 느낌은 굉장히 선하다, 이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아롱이를 계속 부르고 있어요. 저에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저를 처음 보는데도 환하게 웃음을 보이면서요, 잘 뛰어오고 있어요. 뛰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견주님께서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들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지만은 뛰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저에게 해줍니다. 안녕 아롱이. 인사를 서로 나눴어요. 좀 전에 재미있게 놀고 있던데 함께 있는 분 누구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천사님일까? 제가 물어봤어요. 네, 그렇게 알고 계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곳엔 수많은 천사님들이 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누나가 아롱이 만나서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질문, 그리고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라도 괜찮으니까 부탁할게. 어, 누나 꿈에 자꾸 나오던데 환생을 한 것일까? 라고 먼저 물어보았습니다. 일단 아이들을 보면은요, 저도 그, 그 그냥 느낌적인 것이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네, 정말 물어보긴 했어요. 환생한 것일까? 라고 누나 꿈에 자꾸 보이는다고 하는데 대답은 이렇습니다. 아니요, 아직은 이곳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꿈에 보이는 것과 환생에 대한 것은 그리 연결되지 않습니다. 꿈은 메시지를 전할 수 있지만 환생과는 기대만큼 영향이 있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누나의 실생활에 보이는 징후가 더 정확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꿈에서 아무리 많이 보이는 그것하고요, 그 환생하고의 관계는 거의 미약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보는 전하려고 하는 것이겠지만, 네, 자꾸 보인다고 해서 환생과 연결되지는 않는다. 내용이 중요하겠죠? 네, 그 내용. 어떤 내용일지는 아직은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런데 오히려 실생활에서 네, 그 징후를 보고 더 자세히 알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하나만 알려드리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작고 미세한 것을 찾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라는 정보였거든요. 뭐, 무언가 반복해서 보이거나 나타나는 것들, 그건 누나에게 어떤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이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중 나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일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나는 아직 이곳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무언가 실생활에 자꾸 눈에 띄는 게 있으신가요? 그 눈에 띄는 것이 아롱이와 연결이 되나요? 네, 그런 것들입니다. 만약에 아이로 왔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아이를 볼 때마다 아롱이에 대한 무언가가 겹쳐지나요? 네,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아이들이 이곳에 없다라고 느끼는 거는 매우 강력한 신호는 있어요. 저도 나름대로 아, 아직 이곳에 있구나, 또는 환생할 때가 됐구나라는 어떤 제 개인적인 지표는 있긴 한데요. 어, 일단은 본 그대로라면은 네, 그런 어떤 느낌 같은 것들은 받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누나가 부탁하신 이야기니까 잘 듣고 기억하길 바래. 항상 보고 싶고 그립다 하셔. 아롱이와 함께한 시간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저도 그래서 가끔 보러 가고 있어요.
누나가 잠을 자다가도 깨우는 것이 지상의 기억 같은 것일 거예요 라고 합니다. 지-, 지상에서의 기억은요, 아이들이 잠을 자다가도 깨우는 그런 효과가 있다 합니다. 누나가 기억하는 순간 나는 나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음, 마치 컴퓨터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아요 라고 합니다. 컴을 켜게 되면, 네, 컴을 켜게 되면 메모리 용량, 나는 어떤 능력을 있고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지 인식하는 것. 네. 컴퓨터를 부팅을 하게 되면 뭐 메모리 얼마에 업로드 얼마에 뭐 이런 것들 속도 등등을 스스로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억하는 순간 똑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합니다. 네. 우주는 하나의 기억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영원히 잊혀지지 않아요. 저 또한 그 기억의 일부로서 존재하고요. 누나와 함께한 모든 것들을 저도 기억할 것입니다. 물론 사랑하고 있어요. 아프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잘 뛰는데요. 숨도 차지 않아요. 건강했던 기억 가지고 있죠? 네. 전 그 상태에 그 기억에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저도 함께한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음, 집, 집에서 기억하는 것, 지상에서 기억을 하는 순간이요. 똑같이 무지개다리 건너에 있는 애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네, 스위치를 누군가가 누른 것과 마찬가지로 스스로를 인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표현을 잘 한 건지 모르겠는데, 네. 저에게 떠오르는 기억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이대로 적어드리긴 한 거거든요. 네. 누나의 기억하는 순간, 이곳에서 누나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이 그대로 형성이 되는 거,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것들은 기억들로 이루어져 있다 합니다. 제가 잘 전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저도 모르면서 전하려고 하니까 이게 조금 전달력이 약하긴 할 것 같은데, 그게 네, 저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